A에서 완곡 시작한다 생각 가면서 약간만 더 리듬. 그렇지. 이 라인에서 말이 오른쪽으로 벗어나려는 걸 바깥쪽 다리를 막고 왼쪽 shoulder fall을 유지한다 생각하면서 턴. 앞에 말. 그렇지. E랑 B 사이로 간다. E랑 B 사이로 오른손 꾹, 오른손 꾹, 오른손 꾹, 왼발. 평보. 이게 약간 일찍 나와야 되고, 좀 더 일찍 나와야 되고, 이제 우구보를 가는 거예요 원래. 그렇지. 여기서 좀 완만하게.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bending 맞는데 왼손 half halt 해주면서 완만하게. 그렇지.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에요. 그렇지. 여기는 그냥 오른쪽 원에 돈다 느낌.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에 앉고. 그렇지. 앞에 말도 봐주고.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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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네네. 잘했어요. 사람 있으니까. 그렇지. Good. 진직 좋아요. 그대로 일자로. 네. 그렇지. 코너 안쪽 다리 좀 더 써주고 왼쪽 bending 조금만 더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그렇지. 코 약간만 더 들어오게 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최소한 지금 리듬 좀 더 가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Draw rein 조금만 짧게. 그렇지. 이런 걸음이 나와야죠. Good. Good. 지금 좋아. 네, 요렇게 갈게요 이제. 그렇지. 안쪽 다리. Good. 그대로 오른발 오른발. 우측은 말리는 거 신경. 두 얼굴의 앤서니. 들어주고 추진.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렇지. 내려가려는 거 잡아주고 추진. 그렇지. Good. 네. 지금 좋아요. Good. Good. 아주 살짝만 말머리 오른쪽 해놓고 갈게요. 걸음 그대로. 그렇지. 이대로 앞으로 가는 힘 유지. 그렇지. 필요할 때마다 다리 써주셔야 돼. 그렇지. Good. Good. 이제 수축하고 너무 세우지 말고 오른발 좀 더 뒤에서 꾹, 꾹. 그렇지. 한 번 더. 지금, 지금 오른발, 지금 오른발, 지금 오른발. 마지막에 한 번 더 집어넣어 주셔야 돼. 다시 시작하기 전에 왼쪽 bending 만들면서 왼발 탁탁탁탁탁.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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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왼발이 써서 오른쪽. 방향 바꾸는 건 없어요 우리. 오른쪽. 그렇지. 한 번 더 왼발 딱딱. 네, 끝까지를 하셔야 돼. 끝까지를. 네, 그때 엉덩이가 빠져요. Punches in이 빠지면 안 돼요. 채찍도 도와주고 필요하면.
그렇지. 집어넣어, 집어넣어, 또 집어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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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 왼쪽에 앉아, 왼쪽에 앉아. 그렇지. 하고 내 체중이 따라가주기 안쪽에 그것까지. 하고 나는 안쪽을 바라보기. 수축, 오른쪽 bending, 왼발 바깥다리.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약간만 더 슬로우 모션으로 가면 돼요. 우측은. 예. 우측은 약간 너무 흘러가는 느낌. 그렇지. 이런 느낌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말 머리만 좀 들어 올려주고 지금 너무 많이 말려 있거든요. 그것만 신경 써서 고삐를 조금 짧게, 들어오는 약간만 길게 하고 수축 평보라고 생각. 라인, 라인. 시작. 왼발 좀 더 벌려서. 그렇지. 슬로우 모션. 이거보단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돼요, 말이. 요거는 약간 뒤로 가면서 하는 느낌. 들어주고 중심 왼쪽 따라가면서 어깨 왼쪽으로. 이것도 밖으로 한번 빠졌어요. 머리 안 말리게. 숄더 4. 그대로 엉덩이 안으로. 그렇지. 왼쪽으로 따라가. 중심 왼쪽으로 따라가. 뒷다리 고착. 이거보다 말이 좀 더 앞으로 가면서 평보의 사절도가 나오면서 앞으로 가는 인상이 있어야 돼요. 원은 작되. 앞으로 가는 인상. 엉덩이 안으로. 앞으로 가는 인상. 그렇지. 뒷부분에 괜찮았어. 뒷부분에.
왼쪽으로.
기대는 거 왼발 탁탁. 그렇지. 그렇지. 준비. 살짝만 수축. 앞으로 가는 인상. 앞으로 가는. 그렇지. 왼쪽에 앉으면서. 그렇지. 잘했어. 이거죠. 네. 네, 왼쪽 합격. 오른쪽도 한 번 더. 오른쪽 수축은 그 슬로우 모션 느낌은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가는 인상이 계속 있어야 돼. 앞으로 가는 인상이. 그렇지. 오른쪽에 앉아. 그렇지. 오케이. 둘 다 합격. 잘했어요. 넘어가죠. 오른쪽 어깨를 왼쪽으로 민다 느낌. 이거보다 좀 더 안쪽 다리. 그렇지. Half halt. 그렇지. 오른손을 걸쳐서 왼쪽으로 미는 느낌. 그렇지. Good. 병행하고. 그렇지. Good. 그렇지. 네. 뭐 비슷하죠? 아, 반은 반은 맞아요. 네. 방향이 반대긴 한데 아무튼 맞아. 그렇지. 그거 가면 되는데. 그렇지. Good. 그렇지. 왼손. 그렇지. 그대로 주먹 부드럽게 살짝만 까딱까딱. 왼손 더. 우측을 항상 조금 많이 꺾어요, 님이. 그렇지. 거기에 유지해. 유지. 아니, 유지해. 이번엔 또 너무 푸는 거야. 약간 그냥 대각선 정도 각도라고 생각하세요. 네. 빌드업. 오른발 탁탁. 그렇지. 그리고 부드럽게 half halt. 그렇지. <clears throat> 세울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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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곡선 그릴 때 항상 bending 챙겨가기. Good. 네. Very good. 좋아요. 그렇지. Good. 거의 스퀘어.